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말씀으로 야곱 에서의 장자 다툼, 집안의 형제간의 그 장자 다툼에 이제 아버지와 어머니 그 사이의 문제까지 확대되었고, 그 가정 사이의 불화의 모습, 그 가정 사이에 속이는 모습, 그 가정 사이에 좋지 못한 선한 것이 없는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27장의 전체를 살펴보면 마치 7장의 장면으로 연극처럼 한 장면 한 장면 나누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각기 장면이 각자 속이기 위하여, 각자 뜻을 달리하기 위하여 표현하고 있습니다. 건강하지 못하고 무엇이 문제 있는 장면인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장면들로 27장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장자의 축복을 주기 위해서 은밀하게 장자 에서를 부르는 장면, 그 장면으로 오늘 시작이 되고 있으며, 장자를 계승하는 그 장면 가운데에 어떠한 하나님의 뜻이 아닌 인간의 생각과 방법과 속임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제 에서와 야곱의 확대되는 문제, 민족이 나누어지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대적과 하나님 사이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모습을 살펴보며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이삭은 자기 마음대로 축복의 권한을 행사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삭, 리브가 부부, 그리고 에서와 야곱의 형제, 이 네 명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각지 각 장면마다 이 두 사람 두 사람씩 짝을 지어서 두 사람과 두 사람 사이에 은밀한 대화가 오고 가고 있습니다. 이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절과 4절을 살펴보면 이삭이 나이가 많았고 눈이 어두워서 잘 보지 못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맏아들 에서를 살짝이 불러서 내 아들아. 그리고 이삭이 대답할 때에, 에서가 대답할 때에 이삭은 그에게 말합니다. 늙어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이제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나가서 나를 위하여 별미를 만들어 나를 먹게 하라. 내가 죽기 전에 너에게 마음껏 축복하리라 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삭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삭은 눈이 어두웠다는 것입니다. 눈이 어두웠다는 것은 육체적인 연로함과 육체적인 연약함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또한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영적으로 보지 못해서 영적으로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생각을 듣지 못하는 영적인 무지한 상태로 들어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죽기 전에 에서를 축복하고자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적인 두려움과 가치 기준에 자신의 생활, 자신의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40년을 더 살고 죽지만 이제 자신의 처한 생각들은, 자신의 처한 그 모습들은 그것을 통하여 결국에는 하나님을 판단하고 하나님의 일을 계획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식욕이 왕성했다는 것입니다. 이 식욕은 욕심과 식욕은 어떠한 육신의 욕망을 뜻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이야기하지만 별미를 만들어 먹을 만큼 세상적인 것을 탓하는 이삭의 영적인 흐트러짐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삭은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그 모습이 40년 동안 그러한 생각들을 가지고 살다가 죽게 됩니다. 결국 이삭은 무엇입니까? 말년에, 노년에 하나님이 부어주신 축복으로 은혜로 살고 있지만 그것들에 대해서 민감하지 못하고 그 축복에 취해 있어서 그 축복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자기의 생각대로 그것을 전해주고 받고 주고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자기의 집안을 다스리고 감독하였던 그 권리를 이제 에서에게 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온 가족이, 온 부족이 모여서 주는 것이 아니라 은밀하게 에서를 위하여 주기로 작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에서의 영적인 리더십이 바로 온 가족과 온 교회와 온 세상의 리더십 되시는 예수님의 모습과 차별되었어. 그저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생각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권위와 권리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마음대로 판단해서 나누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삭의 리더십이 되었고, 이는 이삭 스스로가 이 리더십 가운데에 불완전하고 전통성이 없는 상태로 만들어져 버리게 되었습니다. 이삭 스스로도 이러한 것들 때문에 문제가 생기게 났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이삭의 비밀스러운 일들이 리브가를 통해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삭은 이 야곱에게 내려졌던, 이 에서에게 내려졌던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계획하심에 외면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그 말씀에 깊이 있게 보지 못하는 불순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삭과 리브가 그 사이에 있었던 이 야곱과 에서, 에서와 야곱은 명확하게 구분되는 성격으로 말미암아 두 사람의 구분을 짓게 합니다. 에서는 어떻습니까? 26장 말미에 이방 부족의 여자를 그것도 둘이나 취하여 아버지와 어머니의 근심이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 삶을 살펴볼 때도 그 삶 가운데도 에서는 누가 보더라도 하나님과 온 가족의 근심거리가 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돌리지 못하고 교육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에게 그 책임의 면죄부, 그 책임의 어떠한 피할 길을 내려서 족장의 가장의 권위로 말미암아 축복을 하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시력만 나빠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영적인 분별력이 형편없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는 날마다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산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들이 때때로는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서 영적으로 바라보지 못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체험적인 말씀, 은혜의 말씀, 깊이 하나님을 만났던 말씀을 잊어버리고 오히려 외면하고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들을 다르게 해석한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건강으로 세상적인 유희를 따라 운동하고 세상적인 유희를 따라 살아가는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의 주신 금전적인 하나님의 축복으로 또한 지혜로 또한 여러 가지 은사로 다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일에 소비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성도입니다. 이 기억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영적인 눈이 바로 띄어져서 내가 가지고 내가 받고 내가 누려왔던 이 모든 은혜가 잘못된 곳에 소비되지 않도록 오히려 하나님을 높이며 예배하며 찬송하는 곳에 나에게 부어주신 그 은혜를 사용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에서는 어떻습니까? 육체적인 별미를 탐했습니다. 육체적인 어떠한 즐거움을 그걸 가지고 자신의 즐기기를 원했습니다. 에서를 축복하겠다고 하면서도 별미를 먼저 달라고 합니다. 축복의 권위를 먼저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어떠한 욕망과 욕구, 필요를 먼저 채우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적용해 볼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한다 하면서도 먼저 조건을 달기 시작합니다. 먼저 계획하고 그것들이 이루어지기를 먼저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거래를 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신앙으로 말미암아 때로는 하나님을 거래의 대상으로, 하나님 이렇게 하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축복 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돈 많이 벌면 헌금 많이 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선시 되어야 할 분이며 먼저 올려놓아야 할 분이며 거래의 대상이 아니라 오직 드려야 할 대상이 됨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자신의 싸움에 이러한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는 영적인 눈을 가졌던 이삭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늘 부어주시는 영적인 어떠한 메시지 가운데 눈을 떠서 하나님을 우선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세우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먼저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그것만을 먼저 붙들고 모든 영적인 상황 가운데 판단하고 행동해야 함을 오늘도 깨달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리브가를 통하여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삭의 계획은 뜻대로 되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내 리브가가 이삭에게 그 모습을 발견하고 이삭이 에서에게 하는 말을 듣고 계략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리브가는 누구입니까? 여자 아브라함이라 불려질 정도로 또한 이삭의 하나님 인정하면서 이삭을 따라 순종하면서 영적인 권위 가운데에 그 아내의 역할을 충분히 감당하였던 신앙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계략을 꾸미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가장의 권위에, 질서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리브가의 얕은 생각으로 리브가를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의 그 모습, 순종의 모습, 아름다운 현숙한 여인의 모습은 어디 간데없고 이제 자신의 계획만 드러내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리브가는 이삭의 말을 듣고 누구에게로 갔느냐? 바로 아들 야곱을 향합니다. 야곱에게 향합니다. 9절과 10절을 살펴보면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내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내가 그것을 내 아버지께로 가져다 드렸어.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완벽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아내를 믿고 있는 에서에게 속임수로 다가갑니다. 올바른 아내였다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에서를 설득하기로 마음 먹었을 것입니다. 남편이 영적인 분별력이 흐트러졌다 하지라도, 상실되었다 할지라도 남편을 속이는 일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세우신 계획 가운데에 자신의 계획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을 철저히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것이었습니다. 그 아버지를 통한 에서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일들을 오히려 야곱을 위하여 축복을 강탈하고 빼앗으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리브가 역시 하나님의 일들을 기억하였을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축복받은 사람으로 세워질 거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이 리브가의 행위는 정당화될 수 없고 정의롭지 못한 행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려는 욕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계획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감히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알 수도 없습니다. 오직 말씀하시고 순종하며 하나님께 나아가 그 모든 일을 이루어 가야 할 것입니다. 야곱은 어머니의 제안을 듣고 어떻게 반응합니까? 11절 12절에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 때 내가 아버지의 눈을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야곱은 이것이 저주받을 만한 행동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 리브가가 만약 들켜서 저주를 받을다 할지라도 그 저주를 내게로 돌리리라 그 말을 듣고 이것을 실천하기로 마음먹게 됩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어머니를 순종하고 어머니의 뜻을 따르는 것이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야곱의 마음의 악한 생각, 야곱의 마음의 불순한 생각, 야곱의 속마음에 자신의 어떠한 계획적인 일들을 꾸며 나가며 거기에 정당성을 부여하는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사탄의 꾀임에 빠졌던 하와와 마찬가지입니다. 죽을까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아니 하나님의 말씀을 다르게 해석하면서 하나님의 속뜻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먹으면 죽을지라 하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도전하는 이 하와와 같이 야곱 역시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저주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자신의 욕심, 자신의 생각, 자신의 그랬던 모습을 먼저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신 안에 있는 욕망의 유혹에 힘을 얻습니다. 결국 리브가는 새끼 염소로 별미를 만들어 야곱에게 에서를 대신하여 들어가 그 이삭의 축복의 그 권리들을, 장자의 권리들을 빼앗아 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축복을 가로채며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며 하나님의 뜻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했던 이 리브가의 모습과 또한 그 속에 있는 잘못된 욕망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가며 비록 저주받는 행동이다 할지라도 자신의 것을 가지려는 이 야곱의 잘못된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대로 해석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잘못 생각하며 때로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외면하며 세상적인 가치 기준에 우선을 두지 않습니까? 반성하시고 회개하며 그러한 모습, 연약한 모습 가운데에 야곱과 같이 리브가 같이 잘못된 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잘못된 신앙의 모습을 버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리브가가 야곱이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도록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그렇게 이루어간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만들어 가셨다는 것입니다. 리브가와 상관없이, 야곱의 행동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이루어 가 주십니다. 나의 얄팍한 생각과 나의 잘못된 계산의 행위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의 일을 만들어 가십니다. 이삭이, 리브가가, 에서가, 야곱이 얼마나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지금까지 드려왔던 예배들이, 지금까지 믿음의 고백들이, 예배의 그 헌신이 잘못된 신앙으로, 잘못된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을 오늘 지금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서도 금요 기도의 새벽 예배, 수요 주일 예배 가운데서도 때로는 우리에게 잘못된 신앙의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영적인 민감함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의 기준을 세워서 말씀 가운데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바라보고 온전히 세워가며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찌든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되겠다는 집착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거짓된 위선의 모습은 버리고 내가 잘 돼야 내 모습이 내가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들을 잘못 해석하는 것은 버려야 할 것입니다. 믿음이 아니라, 축복이 아니라 나의 잘못된 욕심이며 욕망이며 영적인 눈 어두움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오로지 그 말씀을 바라보고 바로 보고 똑바로 듣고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잘못된 축복의 그 전달, 축복을 가지고 다투며 축복을 가지고 속이며 축복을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며 축복으로 인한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이해하며 나아가는 이 이삭과 리브가와 야곱과 에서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도 하나님의 뜻을 잘못 알고 행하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육신의 눈이 어두워 영적인 눈까지 어두워지지 않습니까? 축복의 말씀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해석하며 욕심을 채우지 않습니까? 그 말씀 따라 산다고 하지만 나의 것을 먼저 바라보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으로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먼저 순종하며 그 순종의 모습으로 먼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욕심은 버려지게 하시고 인간의 계획은 버리게 하시고 인간의 판단은 믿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만 또 하나님의 축복만 그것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으로 인한 하나님의 계획을 먼저 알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